비싼 선수들이 못하는 또 다른 이유 중 하나는 팀 분위기 적응인데, 사회의 어느 분야의 직종이 그렇듯 축구팀에도 각각 언어, 나이, 국적 등 서로 스타일이 맞는 여러 그룹들과 실질적 팀 리더 혹은 라커룸 리더, 분위기 메이커 등이 있고 또 팀 내 보이지 않는 서열이나 분위기 같은 게 존재하는데요. 그리고 세계 최고의 리그 빅클럽에서 뛸 정도의 선수들은 대체로 자신들의 에고가 굉장히 강한 선수들이 대부분이죠. 그런 팀의 새로운 선수가 그것도 기존 팀의 중심에 있는 선수들보다 막대한 돈을 받고 합류하면 팀 내 분위기가 아무래도 흔들릴 수밖에 없고 이적한 선수 본인도 적응에 어려움이 있기 마련인데요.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분명 텃세가 있는 것도 있을 거고 기존 팀원들 또한 막대한 몸값의 기대치가 상당히 높지 않겠습니까? 생각해보세요. 매일같이 손발을 맞추고 일해야 하는 새 직장 동료들의 기대치가 상당히 높으면 그 얼마나 부담스럽겠어요. 근데 심지어 초반에 살짝 삑사리 나서 실망이라도 시킨다거나 팀 내 핵심 선수와의 관계에서 살짝 빠그라졌다? 그럼 많이 외로워지고 멘탈 나가는 거죠. 대표적인 케이스로 아스날, 레알 등 가는 곳마다 왕따 당했다고 주장하는 아넬카, 또 바르사로 이적했던 즐라탄은 메시 중심의 팀 전술에 자신을 메시 따까리나 시킨다고 생각한 펩의 지시와 소통 방식에 불만을 느끼고 한 시즌 만에 이적하기도 했으며, 파리로 이적했던 네이마르는 합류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카바니와 프리킥, 피케이 키커와 관련해 갈등을 빚으면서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. 끝!